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국산 유도 로켓 비궁입니다. 미 해군은 홍해와 아라비아 해역에서 언제든 후티 반군과의 해상 전투가 벌어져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이죠. 후티 반군의 주력 무기가 바로 소형 고속정입니다. 공중 초계 중인 시호크 해상작전 헬기에 탑재된 상태에서 다수의 자살폭탄 보트 공격에 대응할 수 있는 저렴한 유도 로켓 개념 연구를 본격화하기 시작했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는 한미안보회의를 통해 국방과학연구소가 연구 중인 70mm 유도 로켓에 대한 개념을 미 해군에게 소개해요. 미 해군은 이 APKWS의 유도 체계를 기반으로 유도 방식만 교체함으로써 저가형의 Fire and Forget형 유도 무기 개발이 가능하다고 판단했습니다. 2007년부터 미 해군과 공동으로 로지르 개발을 시작했지만 2012년에 미국에서 sequester로 공무원 월급까지 제대로 지불되지 못하는 사태가 발생합니다. 그리고 이에 결국 미국이 손을 떼버리는 일이 발생했어요.
지난 시간에 로지르 개발 사업에 빨간불이 켜졌다고 하셨는데요.
사실 미 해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fire and forget이 안 되고 조금 불편하지만 APKWS 사용하면 된다 이런 생각도 가지고 있었긴 했었어요. 그런데요, 반면 우리나라는 별다른 대안이 없었던 절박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묵묵히 개발을 진행했어요. 그리고 수많은 시행착오 끝에 2015년 4월 22일 충남 태안의 안흥종합시험장에서 로지르 유도 로켓의 운용평가 시험이 공개됐습니다. 당시 두 척의 고속정 표적을 차례로 격파하는 모습이 외부로 공개됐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비궁이라는 이제 이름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비궁은요, 2016년에 개발을 완료한 이후 2017년부터 본격적으로 연평도와 백령도 등의 서북도서에 대한 배치가 진행이 됩니다. 배치된 비궁 지상형은요, 36연장의 비궁 발사기를 사용해 이론적으로는 36척의 소형 전투함을 상대할 수 있습니다. 비궁 발사대 상부에는요, 신축형 마스트 형태로 표적 탐지를 수행하는 EOTS 장비가 있는데요. 이 EOTS 장비에는 열영상 플러스 주간 CCD, 이 CCD라는 건 뭐냐, 이 디지털 카메라 사용하시는 분은 알 텐데 이게 빛을 전기적 신호로 바꿔주는 광센서 반도체예요. 그러니까 이 CCD 카메라 여기에다가 레이저 거리 측정기까지 이제 함께 포함된 그런 장비예요. 그러니까 이걸 갖추고 있고, 야간용 냉각형 열영상 장비는 최대 12km, 주간용 전자광학 장비는 9km 이상의 탐지거리를 갖습니다. 특히 북한 해군은 현재 각개격파를 막고자 대량의 공기부양정을 밀집해 운용하는 전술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비궁은 북한군의 밀집 전술에 대응해 해안선으로 다가오는 세 개의 공기부양정 집단군을 향해 대량의 비궁을 발사하는 테스트를 성공적으로 수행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파괴되는 함정을 다시 공격하지 않는 알고리즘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비궁은 개발 초기에 하이드라 로켓의 마크 66 로켓을 그대로 활용할 계획이었지만 이 마크 66의 저장 수명이 10년 정도에 불과하고 보관 상태도 좋지 못했기 때문에 별도 개발한 로켓 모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비궁은요, 포물선 탄도 발사를 통해 최대 사거리 8km를 갈 수 있고요. 두께 6mm의 연강판을 관통할 수 있는 중량 1.1kg의 고폭탄 탄두를 갖추어서 북한의 소형 연안 경비정이나 공기부양정은 1회 명중으로 대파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원격 운용 장비를 갖추고 있어서 굳이 발사 차량에 탑승하지 않고 안전한 벙커 내부에서도 원격 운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언급했듯이 LIG 넥스원은 2017년부터 독자적으로 비궁을 헬기와 항공기에 탑재하기 위한 가망 인증 사업을 시작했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2017년에 두바이 에어쇼에서 칼리더스 B250 경공격기의 비궁 탑재형 항공포드가 전시되기도 했습니다.
근데 비궁보다 더 큰 확장형도 있다고요?
네, 이름하여 비룡이죠. 우리 해군은요, 한때 수상함에 비궁을 탑재하는 방안도 검토했지만 우리 해군의 76mm 함포에 대응해 두께 10에서 15mm짜리 철판을 이중으로 장착한 북한 포함을 상대로는 이 비궁은 무용지물에 가까웠습니다. 이에 우리 해군은 비궁의 유도 체계를 그대로 활용한 상태에서 직경과 길이를 130mm와 3.5m로 늘린 130mm 비룡 유도 로켓 개발 사업을 시작해 현재 PKMR-211급 미사일 고속정에 탑재하고 있습니다. 130mm 비룡 유도 로켓도요, 비궁과 동일한 스트랩 다운 방식 비냉각 적외선 영상 유도 장치를 사용합니다. 하지만 사거리가 20km에 달하므로 표적 정보를 지속적으로 제공하고자 단방향 데이터 링크를 사용하죠. 그리고 북한의 포함을 한 발로 무력화시키고자 중량 8kg급의 관통 탄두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한국 해군이 굳이 비룡 유도 로켓을 개발한 것은요, 오랜 실전 경험의 반영이기도 합니다. 이 북한의 공방급이나 고속정은요, 35에서 40노트의 속도로 지그재그형 회피 기동이 가능합니다. 막 이렇게 와요, 애들이. 그런데 우리 해군은요, 해상 표적을 자동으로 추적하는 76mm 함포 체계를 운영하고 있지만 적함의 미래 위치를 예상해 함포를 방열하는 최신형 함포 시스템이 도리어 명중률을 하락시킴을 실전을 통해 확인했습니다. 해군의 교전 사례를 보면요, 적함의 미래 위치를 향해 자동으로 방열되는 76mm와 40mm 함포를 발사해봤자 북한의 소형 전투함은 포탄이 날아오는 그 짧은 순간에 예상 위치를 벗어나곤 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원래 대간첩 작전을 굉장히 많이 했잖아요. 그런 와중에 굉장히 우리가 많은 데이터를 얻었어요. 그래서 해군은요, 함포의 자동 모드를 해제한 상태에서 인간의 예측 능력을 활용해 수동 조작으로 대량의 함포와 기관포를 쏟아붓는 방식으로 겨우 북한의 공작선을 격침시킨 사례가 꽤 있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런 교전 과정에서 수천 발의 탄약이 낭비됨에 따라 해군은 북한이 대규모 고속정을 남하시킬 경우 당장 탄약 부족으로 제대로 교전하지 못하는 상황을 걱정하고 있었는데요. 1983년에 결정적인 사건이 터집니다.
이 결정적인 사건이 뭔가요?
한국 해군은요, 세계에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AS-12 미사일을 이용해 수상함 격침 전과를 올린 해군입니다. 이것이 바로 1983년 8월 13일 구축함 강원함에서 발진한 SA-319A ROS-3 헬기가 AS-12 공대지 미사일을 이용해 북한의 간첩 모선을 격침한 사건이죠. 사실 ROS-3 대잠 헬기와 AS-12 미사일을 이용한 간첩선 모선 격침은요, 쉽지 않았습니다. ROS-3 대잠 헬기는 단 두 기의 AS-12를 운영할 수 있었는데요. 초기 장착된 두 기 중 한 기는요, 발사 후 고장으로 바다에 추락했고 나머지 한 기도 명중시키기 어려웠습니다. 이는 AS-12가 1세대 수동형 유선 유도 방식을 사용해서 운용자가 미사일을 직접 조종해야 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1세대는 한마디로 표적을 보면서 조이스틱으로 움직여야 돼요. 2세대부터 뭐예요? 표적을 바라보기만 하면 이제 쫓아가는 거죠. 근데 얘는 1세대였거든. 그러니까 굉장히 힘든 거죠. 그 결과 25m 크기의 간첩선 모선을 명중시키기가 어려웠고 결국 두 기의 AS-12를 소모한 ROS-3 대잠 헬기가 다시 강원함에 복귀해서 재무장하는 과정을 두 번이나 반복했습니다. 당시 함내 재고로 가지고 있던 총 6발의 AS-12를 모두 사용해서 그중 한 발만을 겨우 명중시킬 수 있었죠. 이로 인해 간첩선 모선의 20명 중 5명이 사망하고요. 배는 손상되었지만 추가 명중탄이 없었기 때문에 나머지 15명은요, 고속 침투형 자선을 타고 도망쳤어요. 결국 이 사건은 큰 성과로 회자되었으며 특히 ROS-3 대잠 헬기의 우수한 기동성이 증명된 사례로 남아있습니다. 근데 이런 실전 사례 때문에 우리 해군은요, 북한 고속정에 대응해 지속적으로 소형 단거리 함대함 미사일을 요구합니다. 그런데 그동안 이제 이게 여의치 않다가 비궁이 성공적으로 개발됨에 따라서 이를 바탕으로 130mm 비룡 함대함 로켓을 개발한 거죠. 그리고 현재는 해안 절벽을 굴착해 만든 북한의 해안포 갱도 진지를 정밀 타격할 수 있는 130mm 유도 로켓 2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130mm 유도 로켓 2는 대함 능력도 가지고 있으므로 향후 우리 해군과 해병대는요, 비궁과 비룡 2라는 이중의 지대함 무기를 보유하게 될 것입니다.
이 비궁의 미국 진출에는 어떤 사연이 있나요?
미 해군은 제가 앞서 언급한 사정으로 로지르에 필요한 사업 예산을 제때 조달할 수 없었지만 그럼에도 로지르형 유도 무기의 필요성은 지속적으로 제기되어 왔었는데요. 이에 미 국방부는요, 해외 무기를 평가하는 FCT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2019년부터 비궁의 성능을 평가하기 시작했습니다. 미 국방부가 비궁에 관심을 표명함에 따라서 LIG 넥스원은 림팩 2022에 직접 참가해 비궁을 포니아드, 이 포니아드가 이게 단검이라는 뜻이거든요. 포니아드 혹은 K-로지라는 명칭으로 홍보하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이 비궁을 선정한다 해도 미국에서 양산될 필요성이 있었기에 LIG넥스원은 협력사로 레이시온, 현 RTX를 선정하고 공동 마케팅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미 해군도 큰 관심을 표명하고 있는데요. 우리 비궁은요, FCT를 활용한 여러 차례의 사격 테스트에서 100% 명중을 기록한 물론 발당 가격이 4천만 원에 불과해서 굉장히 저렴합니다. 무엇보다 미국과 이란의 관계가 지속적으로 악화되는 상황에서 이란은 후티 반군이란 대리 세력을 활용해 사우디아라비아와 UAE를 공격하기 시작했죠. 그리고 현재는 이스라엘 문제로 인해 후티 반군과 미 해군이 직접 충돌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 해군은 비궁과 같은 유도무기가 반드시 필요한 상황이죠. 업체 관계자는 올해 7월 개최되는 림팩 2024에서 비궁이 최종 사격 평가를 성공적으로 통과할 경우 미 국방부가 공식적으로 채용 및 발주할 가능성이 높다고 밝혔습니다. 비궁이 미국에 채용되면요, 1차로 시호크 해상작전 헬기에 통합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 덕분에 우리 해군의 해상작전 헬기도요, 비궁 운용 능력을 확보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왜냐? 우리 해군은요, 2차 해상작전 헬기를 활용 총 사업비 9,600억 원을 투입해서 12대의 MH-60R 시호크를 2025년까지 도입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3차 해상작전 헬기 역시 MH-60R이 유력한 상황이죠. 해상작전 헬기의 비궁을 통합 및 테스트하는 작업에 나름 많은 예산이 필요한 상황에서 한국은 미국 덕분에 비궁 운용 능력을 손쉽게 확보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리고 비궁은요, 비룡 이외에 또 다른 확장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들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또 다른 확장형 어떤 건가요?
비궁의 또 다른 확장으로는요, SAL, 쌀 방식. 이 쌀 방식이란 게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미 육군이 먼저 했던 거죠. 그쵸? Semi Active Laser 반능동 유도했던 이 APKWS 요 방식. 이런 쌀 방식의 유도 로켓 개발 사업이 있습니다. 이게 또 다른 비궁의 확장형이에요. 비궁의 시작점인 미국의 로지르 사업은요, 이 APKWS 유도 로켓의 쌀 유도 장치 대신에 적외선 영상 유도 장치를 교환 장착하는 형태로 시작됐죠. 뭐 때문에? Fire and Forget 때문에. 근데 이와 반대로 우리나라는요, 비궁을 먼저 개발했죠. Fire and Forget 방식에. 그 다음에 비궁의 적외선 영상 유도 장치를 쌀 유도 장치로 교환하는 형태로 한국형 70mm 유도 로켓을 개발해서 육군 항공대에 제안하고 있다고 합니다. 구체적으로 LIG 넥스원은요, 국방기술진흥연구소가 주관하는 대지용 쌀 방식 2.75인치 유도 로켓 개발 과제를 활용해서 쌀 유도 장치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관계자는 2024년부터 2025년 사이에 한국형 70mm 쌀 유도 로켓 사업이 발주될 예정이며, 본 사업에 대응해 LIG 넥스원은 미래항공전력 세미나 2024를 통해 자사의 쌀 유도 로켓을 선보였습니다. 한국 육군 항공대도 이미 2010년대 초반부터 미국의 APKWS 사업을 참조해서 쌀 유도 방식의 70mm 유도 로켓 체계를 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미국의 APKWS는요, 하이드라 로켓이 기반이잖아요. 그래서 탄두 중량이 1.1kg밖에 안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리고 정확도가 1m 있는데, 그러니까 당시 유도 키트 가격이 약 1만 달러에 불과했는데 지금은 좀 비싸대요. 지금은 한 28,500달러 정도 된대요. 이제 세월이 지났으니까 물가가 올랐으니까. 근데 미국이 이러한 무기체계 개발한 이유는 제가 앞에서 설명드렸죠. 이라크하고 아프가니스탄 전쟁을 수행하는 과정에서 아군과 적군이 뒤섞이는 근접전 상황을 수없이 겪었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미 육군과 공군은요, 대게릴라전 상황, 즉 정밀 pinpoint 공격이 필요한 상황에서 사용할 수 있는 저위력의 정밀 유도 무기를 원했고요. 현재 미국 이외 수많은 국가에서 비슷한 성능의 70mm 유도 로켓을 개발 및 배치하고 있습니다. 우리 육군 항공대도요, 주한미군과 함께 작전하면서 APKWS와 같은 저위력 정밀 유도 무기의 필요성과 가치를 파악하고 2010년대 초반부터 소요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무래도 이 Fire and Forget 방식은 쌀 방식에 비해서 정밀도가 조금 불안한 게 사실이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이 그걸 보면서 원하는 표적을 보면서 계속해서 하는 요 방법이 조금은 더 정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무튼 곧바로 LIG 넥스원과 한화가 관련 기술 개발을 시작했지만 육군의 과도한 성능 요구와 우선순위 문제로 사업은 제대로 진행될 수가 없었어요. 2010년대 초반 우리 육군 항공대는요, 재고품으로 가지고 있는 70mm 하이드라 로켓을 일부 개량하는 방법을 통해 8km급 사거리와 1m 이내의 정확도를 달성하라고 요구합니다. 그리고 미국 사례처럼 유도 키트의 가격을 발당 1만 달러 수준으로 낮추기를 원했었어요.
그래서 사업 진행이 안 된 건가요?
근데 LIG 넥스원이나 한화 시스템은요, 70mm 하이드라 로켓을 사용하는 APKWS의 사거리가 회전익기를 기준으로는 1.5에서 5km 정도, 전투기와 같은 고속 고정익기에서는 2에서 12km라고 설명합니다. 즉 하이드라가 사용 중인 마크 61 로켓으로는요, 8km의 사거리 달성이 불가능한 거였죠. 더군다나 육군이 보유 중인 하이드라 로켓의 보관 상태가 좋지 못했고요. 보증 수명도 10년에 불과했어요. 더욱이 육군 항공대는요, 2010년대부터 본격적으로 LAH, 소형 무장 헬기죠. 이 LAH와 천검 대전차 미사일 개발 및 배치 사업을 진행하고 있었고, 미국을 통해 AH-64E 아파치가 도입되고 있었기 때문에 한국형 70mm 쌀 유도 로켓과 같이 우선순위가 낮은 사업에 투자할 예산 여력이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2020년이 넘어가면서 LAH와 천검 대전차 미사일 사업이 원활히 진행되면 물론 육군의 기본 전시작전 개념도 크게 바뀌게 됩니다. 즉 2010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북한 고속정 대응 등이 중시되었지만 2010년대 중반이 넘어가면서 안정화 작전, 그러니까 대전차용 천검 대전차 미사일보다는 70mm 유도 로켓과 같은 저위력 정밀 유도무기가 필요한 작전이 중시되고 있었어요. 우리 육군한테. 이에 다시금 70mm 쌀 유도 로켓의 필요성이 강조가 되었죠. 업체 관계자는 2024년에서 2025년 사이에 사업이 발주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현재 요구되는 성능을 보면요, 노후화된 마크 66 고체 로켓 대신에 국산형 고체 로켓을 사용할 계획이고요. 요구된 성능은 사거리 7에서 8km 수준의 공산 오차는 1m 이하라고 합니다.
우리 업체의 경쟁력은 어떤가요?
대표적으로 LIG넥스원은요, 자사의 쌀 유도 로켓이 이미 신뢰성이 증명된 비궁의 체계를 그대로 활용한 모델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비궁과 쌀 유도 로켓에 사용되는 관성 유닛은요, 마이크로 인피니티사가, 열 전지는 비츠로 밀텍이 각각 개발 및 양산을 진행하고 있으므로 국산 부품 채용을 중시하는 방위사업청 획득 요건에 보다 부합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개 업체가 전부 다 우리나라 회사거든요. 또한 비궁을 통해 항공 감항 인증이 실시되므로 쌀 유도 로켓 역시 자동적으로 감항 인증 요건을 충족하고요. 그래서 LIG넥스원은요, 독자적으로 헬기를 활용한 쌀 유도 로켓 발사 테스트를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국형 70mm 쌀 유도 로켓은요, 1차로 LAH에 장착될 계획이고요. LIG넥스원은 향후에 미국의 협력을 통해 AH-64 아파치에서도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AH-64에서 한국형 쌀 유도 로켓을 발사하기 위해서는 레이저 유도 암호 코드를 확보함과 동시에 무장 컴퓨터와 통합하는 작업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하네요.
오늘의 결론.
네, 70mm 쌀 유도 로켓 사업에는요, 각각 LIG넥스원과 한화가 경쟁하고 있지만 관계자들은 LIG넥스원이 선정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비궁 개발 사업을 통해 쌀 유도 seeker를 제외한 모든 기술이 개발 완료되면 물론 양산 체계가 이미 구축된 상태이므로 양산 가격 면에서도 유리하기 때문이죠. 또한 LAH에 장착된 천건 대전차 미사일을 한화가 개발 및 생산하고 있는 만큼 방위사업청의 기술 확산 원칙에 따라 LIG넥스원이 상대적으로 유리하다는 분석이 많습니다. 반대로 한화가 독자적으로 70mm 로켓탄을 개발한 사례가 있고 쌀 기술력도 충분히 확보하고 있는 만큼 한화 측이 쌀 유도 로켓 개발을 담당할 수 있다는 견해도 존재합니다. 어쨌든 향후 쌀 유도 로켓이 개발되면 LAH 이외에 한국 해군이 발주한 함정 탑재 무인기, 그러니까 S-300 캠코더 무인기를 시작으로 다양한 공격형 무인기에 쌀 유도 로켓이 장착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향후에는요, 미국의 사례를 반영해 KF-21 보라매와 FA-50도 대게릴라전을 대응해서 쌀 유도 로켓 운용 능력을 확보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아무튼 조만간 좋은 소식이 들려오기를 간절히 바라는데요. 사실 다른 그 어떤 국가보다 미국이 우리 무기를 선택하면요, 이건 이미 홍보 효과가 끝나버리는 상황입니다, 여러분들. 더욱이요, 여러분들, 국산 유도 무기를 미국이 구매한다는 것은요, 그만큼 우리 유도 무기 제작 수준이 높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 진짜 게임이 끝나버려요. 요즘 또 K9이 방산에서 대박을 터뜨렸죠. 연 이어서 K방산에서 다시 한번 낭보가 들려오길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